자, 3000모 얇은 모발입니다. 가는모발 시리즈 한번 볼까요? 일단 아주 스타일도 잘 하셨고요. 자, 느껴지죠? 아주 얇은 머리라는 게 느껴집니다. 자, 확대해 보시면은 클로즈. 아주 빽빽합니다. 근데 모발이 가는 모발이다 보니까 자연미는 있지만 풍성하진 않습니다. 자, 천천히 비껴 볼게요. 이렇게 됩니다. 보강은 더 못합니다. 이게 식모기가 훨씬 두꺼운 바늘이기 때문에 많이 상합니다. 그래서 선생님도 말씀하시기에는 화장실 불빛 같은 데서 조명 아래서 비쳐 보인다 말씀하시는데 그건 어쩔 수 없습니다. 우리 피부가 황인종이기 때문에 노랗고 모발은 검기 때문에 두피가 보이는 거는 흑인이 아니고서는 피할 방법은 없습니다. 이제 그런 거를 커버하는 게 이렇게 색조 화장을 한다거나 문신을 하는 건데 그러실 필요까지는 없고요. 모발이 많이 두꺼웠다면 엄청 풍성했겠죠. 자, 후두 뒤통수 한번 돌아보시고 살짝 숙여보시고, 이분은 절개하셨는데 흉터가 거의 못 찾습니다. 여기 흉터입니다. 사이사이에 너무 잘 자랐죠. 요 트리코파이틱 봉합으로 요게 머리가 자란 겁니다. 이게 흉터입니다. 이 정도 되면 비절개보다 더 낫죠. 비절개는 떼면 뒤에 듬성듬성 구멍이 있는데 아예 이분은 여기 흉터 보이십니다. 약간 하얀 색깔, 흰 색깔 흉터 보이실 겁니다. 잘 못 찾으실 겁니다. 저도 이렇게 흉터 잘 나오는 경우는 굉장히 저도 드뭅니다. 이분 살성 자체가 봉합에 잘 적당하셨던 이유가 가장 크다 보겠습니다. 축하합니다.